여러분 안녕하세요. 운전티비의 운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정말 오랜만에 말을 하네요. 항상 말 안하고 자막으로 넣는데 자막으로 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한번 목소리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영상 찍은 이유는 챔피언 토너먼트 챌린지 A조 경기, 바로 하이페리온님의 조합 레이지 파브닐 투에스 익스텐드 플러스, 그리고 멜탄님의 브레이브 루시퍼 원비 메비우스를 착용했습니다. 일단 A조 경기 하면은 한 명은 올라가고 그 다음에 또 B조 경기에서 이긴 팀이 이긴 블레이더가 이 둘 중 한 명하고 배틀하게 될 겁니다. 바로 배틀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아, 계속 부딪히는데 메비우스 드라이버가 잘 버티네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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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세히 보진 못했지만 멜탄님의 조합이 일 점 획득합니다. 삼 점을 내야 이기는 거기 때문에. 자, 아까 같은 상황이 벌어졌는데, 오! 와, 이번에는 하이페리온님의 미라, 아니, 레이지 파브닐이 일 점 획득했네요. 강력한 어택. 아, 오, 오, 이번에 스태미너가, 오, 오, 오. 와! 이번에도 레이지 파브닐이 일 점을 획득했네요. 다음 네 번째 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 이러면은 스태미너 싸움으로 갔는데, 스태미너는, 어, 어,
음.
와, 간발의 차이로 하이페리온님의 미라지 파브닐이, 아, 미라지, 아, 자꾸 헷갈리네요. 레이지 파브닐이 승리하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준결승전 첫 번째 대전 상대가, 첫 번째 출전자가 설정됐네요. 멜탄님은 어, 한, 한 번 더 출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바로 챔피언 챌린지 때 한 번 더 기회가 있으니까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 그때 한 번 더 챌린지에 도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 조합을 한번 보니까 메탈이, 메탈이랑 여기가 딱 맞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공격할 때 무게가 어마어마하게 들어가가지고 이게 부딪힐 때 엄청난 타격감이 있습니다. 조합을 정말 잘 신청하셨네요. 근데 이 조합도 나쁘진 않았어요. 제가 메비우스를 영상 찍을 때는 되게 안 좋았었는데 찍으니까 뭐 이 조합도 나쁘진 않네요. 이 원비 덕분에 또 이 점은 따냈으니까. 어. 하지만 아무튼 오늘 챔피언 챌린지 A조 경기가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셔서 감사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히 계세요.